지난 테크하이에서 영국에서 시작된 세계 최초의 시험인증과 대한민국 시험인증 산업의 역사에 대해 알아봤지? 아직 테크하이 일 화 안 본 사람? 지금 바로 정주행 go go! 현대사회의 필수 절차가 된 시험인증, 우리가 사용하는 제품들 그리고 일상을 움직이는 기술들이 위 과정을 거쳐 나오고 또 발전하게 되는데, 여기서 궁금한 점, 내가 개발한 기술 그냥 이대로 출시하면 안 되는 건가? 왜 굳이 시험인증을 해야 하는 건데? 오늘은 시험인증의 정의와 필요성, 그리고 한국산업기술시험원 케이티엘의 역할에 대해 알려줄게. 빠르고 재미있게 정리해드림. 알아봐요 시험인증 테크하이. 시험인증, 이 단어만 들으면 굉장히 어려운데 쉽고 빠르게 설명해줄게. 시험인증이란 제품이나 서비스가 국가표준, 국제표준 등을 충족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평가하는 시험, 인증, 검사, 교정 등을 의미해. 시험인증에도 네 가지 종류가 있다고 확실하게 정리 가보자고. 잠시 집중! 먼저 제품, 서비스, 공정 등에 대해 규정된 요구사항에 대한 특성을 확인하는 시험, 제품, 서비스, 공정, 체계 등에 대해 규정된 요구사항들에 대한 충족 여부를 확인하는 제삼자 입증인 인증, 제품, 서비스, 공정 등에 대한 조사를 실시하고 규정된 요구사항에 대한 적부 여부를 확인하는 검사, 여러 종류의 측정기기 등이 지시하는 값이 표준에 의해 결정된 값 사이의 관계로 확립하는지를 평가하는 작업인 교정까지. 시험 인증은 이렇게 총 네 가지 종류의 적합성 평가로 이뤄져 있어. 그래서 위 과정들을 왜 거쳐야 하는 거야? 번거로운데 그냥 패스하면 안 돼? Nope! 시험 인증은 제품이나 시스템이 안정성과 성능 기준을 충족하는지 객관적으로 검증하는 과정이잖아. 우리가 사용하는 제품과 기술, 서비스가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지 확인하려면 누군가는 그것을 검사하는 과정이 있어야 해. 이 과정을 통해 결함 있는 제품과 기술의 유통을 막을 수 있고, 결과적으로 기업과 소비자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제품과 기술이 일상에 나올 수 있지. 시험 인증은 현대산업 전반의 품질을 높이고 사회 전반의 안전을 지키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어. 케이티엘은 산업기술혁신 촉진법에 따라 기술혁신 성과물의 시험평가 및 이를 위한 기술개발 등을 효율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설립된 국내 유일 공공종합시험인증기관이야. 기업의 연구개발 성과물이 국내외 시장에서 요구하는 성능 및 안전조건에 충족하는지에 대한 여부를 검증하는 역할을 맡고 있지. 국내외 인증 획득 지원, 전기, 전자, 정보통신, 의료헬스, 소재 부품, 기계 시스템, 환경, 산업 표준 교정, 기술 교육과 연구개발까지 다양한 분야의 시험 인증과 기술 지원을 통해 국민의 안전, 삶의 질 향상과 기업 경쟁력 제고 및 수출 증대에 이바지하고 있다고. 우리에게 다소 생소한 개념인 시험 인증, 국민의 안전과 현대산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지. 다음 이야기를 스포하자면 우리 같이 미래로 떠나볼까? 현대사회를 이끌 미래 유망 신기술에도 과연 시험인증 산업이 개발되어 있을지. 테크하이 다음 화에서 만나요.